립스틱으로 유명한 브랜드 맥. 립스틱 외에도 예쁜 립 제품들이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맥의 다양한 틴트와 글라스 제품들 오늘 영상에서 같이 만나봐요. 우선 첫 번째 소개할 제품은 파우더 키스 틴트입니다. 파우더 키스 립스틱의 틴트 버전이에요. 공홈 기준으로 총 열일곱 가지 컬러가 출시되어 있어요. 립스틱만큼 부드럽지는 않지만 보송보송한 마무리감은 파우더 키스다워요. 패키지 또한 파우더 키스 립스틱처럼 무광으로 제작되어서 고급스럽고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이에요. 컬러감도 다 너무 예쁘죠? 이 리조트 시즌 컬러는 출시 한정 컬러라고 해서 구매했는데 정식 컬러로 채택된 건지 공홈에서 판매 중이라 속은 것 같아요. 파우더 키스 틴트는 블렌딩이 정말 부드러운 게 특징이에요. 립스틱 버전보다 밀착력도 개선되어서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. 이렇게 얇게 양 조절해서 발라주면 정말 예쁜 틴트예요. 지속력도 평균 정도는 되더라고요. 세 가지 컬러 중 Sorry Not Sorry 컬러 발라볼게요. 칠리 컬러의 순한 맛 버전으로 warm tone 엠엘비비로 아주 딱 좋은 컬러예요. 입술 표현이 확실히 파우더 키스답죠? 두껍게 바를수록 묻어남이 있어서 얇게 발라주는 게 좋아요. 두 번째 제품은 버시컬러 스테인과 바니쉬 크림 제품이에요. 둘 다 젤 틴트 타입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. 먼저 버시컬러 스테인은 일반적 젤 틴트 타입의 제품이에요. 광택감이 좋고 살짝 투명한 듯 발리는 게 특징이에요. 얇게 펴발리는 느낌으로 끈적임 없이 촉촉한 텍스처예요. 컬러가 다양하지 않지만 데일리로 정말 좋아요. 바니쉬 크림 타입은 살짝 더 꾸덕한 젤 텍스처의 틴트예요. 버시 컬러보다 발색이 강하고 두께감이 있어요. 두 제품 다 착색이 어느 정도 있어서 지속력도 나쁘지 않아요. 버시컬러 캔트 스탑 원트 스탑 컬러 발라볼게요. 입술색이 살짝 비치는 거 보이시죠? 청순하고 여리여리한 촉촉 틴트로 어떤 메이크업에도 활용하기 좋은 타입이라 파우치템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 각질 부각 없이 촉촉하고 예뻐요. 세 번째 제품은 립글라스입니다. 저는 원래 글로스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. 맥 글로스를 사용해보고 완전 반해버렸어요. 글로스라 끈적임은 살짝 있지만 투명한 발색이 정말 예술이에요. 의외로 예쁜 컬러들이 많아서 맥 공홈에서 구경하는 거 추천드려요. 글로스답게 쫀쫀하고 반짝임 가득한 텍스처의 제품이랍니다. 씨씨어와 커플템으로 출시했던 시미 샤인 컬러 발라볼게요. 글로스인데도 발색 너무 예쁘고 표현도 예쁘죠. 틴트보다 오히려 발색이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. 입술 위에 얹어지는 느낌의 텍스처라서 밀착력과 지속력이 약한 점을 감안하더라도 입술이 정말 예뻐 보이는 제품이라 포기할 수 없더라고요.
네 번째 제품은 대즐 글라스입니다. 글라스에 펄감이 더해진 반짝이는 글로스 제품이에요. 컬러감보다는 펄감에 초점이 맞춰진 lip topper 제품으로 단독 사용보다 layered용으로 사용하시길 추천해요. 정말 특이하고 다양한 glitter 펄이 들어있어서 한정판으로 나온 제품들은 꼭 쟁이게 되더라고요. 눈두덩이에 포인트로 올려줘도 정말 예쁘답니다. 제일 특이한 스타퍼커 컬러 발색해볼게요. 홀리데이 한정판답게 색감이 진짜 특이하죠. 립을 강조해주고 싶은 메이크업에서 활용하기 정말 좋은 립 제품이랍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로 꿀조합 소개해드릴게요. 뽀얀 coral 컬러의 크로스페이드를 입술에 깔아줄게요. 소량으로 얇게 깔아줄수록 지속력과 밀착력이 높아져요. 그 다음 안쪽에 루비오 컬러를 살짝 발라서 그라데이션 합니다. 파우더키스 틴트는 블렌딩이 워낙 잘 되는 텍스처라서 립스틱뿐만 아니라 매트한 틴트 타입과도 궁합이 엄청 좋아요. 하나쯤 구비해두시면 다양하게 립 조합하시기 좋을 베이스템이랍니다. 두 번째 조합은 틴트와 글로스 조합이에요. 바니쉬 크림 노 인터럽션 컬러를 입술에 얇고 고르게 발라줍니다. 발색이 강한 제품이라 소량으로도 잘 발려요. 그 위에 핑크 펄의 대즐 글라스를 톡톡 얹어줄게요. 틴트 컬러가 그대로 보이면서 광택과 펄감이 더해지니까 립 표현이 훨씬 다채롭고 입체적이죠? 매트 립과도 은근 조합이 좋아서 시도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. 이렇게 맥의 다양한 립 제품들 소개해드렸는데요. 개인적으로 이 파우더키스 틴트를 가장 추천드리고 싶어요. 립스틱 말고도 다양한 도전으로 예쁜 립 바르시길 바래요. 그럼 오늘도 내일도 늘웨이즈 안녕!